고춧가루 냉동실에 보관하면 큰일 납니다. 냉동실에 보관한 음식은 상하지 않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특히 고춧가루를 냉동실에 넣으면 아스퍼질러스와 페니실리움 곰팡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 곰팡이들은 냉동실 문을 열었을 때 온도차로 생기는 습기로 번식할 수 있습니다. 일부 아스퍼질러스 종은 강력한 독소인 아플라톡신과 오크라톡신을 생성하며 이 독소는 강독성의 발암물질로 콩팥을 망가뜨립니다. 이들은 270에서 280도 이상으로 가열해야 분해되어 완전한 제거가 어렵습니다. 농촌진흥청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고춧가루는 영하 20도에 보관할 때보다 10도에 보관할 때 곰팡이 발생이 적고 건고추는 0도에 저장할 때 곰팡이 발생이 적습니다. 또한 곰팡이는 습한 환경을 선호하므로 고춧가루 보관 장소의 습도를 69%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고춧가루보다는 건고추가 곰팡이 발생이 적으니 오랜 기간 보관하려면 건고추로 보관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.